고객님이 좋아하시는 가수 있으세요?
임영웅.
아, 유튜브로 임영웅 틀어줘.
임영웅.
음, 진짜 음향 좋네요.
나는 엘지 베스트샵에서 최고의 요원으로 뽑힌 배샵 요원 제이. 세상엔 가전으로 고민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 모든 고객이 눈탱이 맞지 않고 가전제품을 제대로 사는 그날까지. 가전 고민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간다. 오늘도 출동! 어휴, 누가 오셨네.
안녕하세요.
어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여기 앉으시죠. 아니, 어떻게 좀 찾아오셨어요?
가전 고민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지금 쓰고 있는 가전제품이 이십 년 정도 된 게 있어서 이번 기회에 꼭 바꿔드리고 싶어서 왔습니다.
네. 어머니, 효자 두셨네. 네.
<laughs> 좀 딸 같은 아들이에요.
아,
<laughs>
옆에서 이렇게 또 챙겨주면 좋은, 아무래도 젊은 아들이 그게 또 여의치 않을 때가 있잖아요.
맞아요. 너무 바빠서 같이 가자고 하기도 어렵더라고요.
예. 이거 혼자 좀, 좀 알아보시기가 좀 여의치 않잖아요.
옛날엔 단순했는데 요즘에는 기능이 너무 많으니까 용어도 어렵고, 예, 가격 비교도 힘들고.
맞아요. 용어도 어렵지. 고마움 제가 좀 알아드립니다.
제가 가전들을 사진을 찍어 왔거든요. 한번 보시겠어요?
어, 좋습니다. 좀 어떤 가전들인지 한번 볼게요. 아, 이게 티비예요?
네.
어, 야, 봐봐요. 일단 저 테두리가 저렇게 두껍게 있는 것 자체가 아무래도 좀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예, 맞아요. 오래됐어요.
<laughs> 저 체리색 톤들이 한때 이렇게 막 유행했던 때가 있어. 이게 저기 이제 벽걸이 에어컨이구나.
네.
네, 이게 투인원으로 한참 유행할 때 안방에 하나, 거실에 하나 이렇게 사는 건데 작동은 잘 돼요.
음. 네.
근데 요즘 에어컨은 전기세 많이 안 나온다고, 예, 예, 효율적이라 그래서
아, 전기요금이 확실히 효율적이에요. 네. 저것만 바뀌어도 진짜 집이 뭔가 산뜻해질 수 있겠다.
맞아요. 요즘에 시스, 시스템 에어컨 많이 나오잖아요.
어, 요게 뭐죠?
그나마 저희 집에서 가장 최근 거예요. <laughs> 한 육 년 된 것 같아요.
아, 통돌이 세탁기 쓰시는구나.
예.
어.
저희 집이 좀 여기 세탁실이 좁아가지고 그래서 건조기를 사고 싶어도 안 들어갈까 봐 직접 알아보지 못했어요.
어. 건조기 꼭 하셔야 되겠다.
근데 온라인을 보긴 봤는데 너무 헷갈려서 같은 건데 가격도 조금 다른 것 같고 기능도 모르겠고.
아, 근데 많은 분들이 실은 그러세요. 하지만 고민하지 마십시오. 저에게는 이 동행 케어 서비스가 있습니다.
음, 케어요.
네, 거동이 불편한 분이라든지 아니면 좀 연령대가 좀 있으신 시니어 분들이라든지 미리 예약을 하면 딱 맞춤으로 미리 딱 거기서 명장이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
예. 그리고 또 이제 저 상담 예약 페이지에 들어가시면요, 영상 상담 예약도 있고 또 수어 상담 예약도 있잖아요.
네.
영상 상담은 매장에 오지 않더라도 영상으로 원하는 제품을 이렇게 상담해 줄 수 있는 그런 서비스라고 합니다. 또 수어 상담은 그 수어 상담사가 가전 매니저에게 알려주고 매니저의 상담 내용을 다시 수어 상담사가 고객에게 전달해주는 방식이죠. 예. 그러면 오늘 저 쇳불도 단김에 빼랬다고 동행케어 서비스를 저희가 예약을 해보자고요.
아, 네네.
자, 저희가 이제 LG전자 베스트샵 홈페이지죠. 음, 동행케어 상담 예약. 그럼 내가 딱 원하는 위치에 있는 베스트샵을 예약할 수 있는 거예요. 어, 노원 본점이 딱 있네요.
제일 가까운 데가 뜨나 보네요.
음. 그럼 내가 원하는 시간, 날짜 딱 정해서 예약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름, 전화번호 넣어주시고, 뭐 차량을 가져가실 거면 저 차량 번호도 딱 있네요.
아, 금방 되네요?
빨리 됐네요.
너무 간단하죠?
네, 너무 간단한데요?
네.
어, 문자가 왔는데요?
어, 바로 왔어요?
네, 바로 오네요. 여기 문자가, 예.
어, 확인 문자가 왔습니까? 이제 저랑 이제 건조기 한번 보러 가시죠.
아, 저는 오늘 일정이 있어서
거봐. 자, 우리 아드님은 저기 저 공사가 다 망할 테니까. <laughs>
어머니 잘 부탁드립니다.
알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도 매장이 엄청 크지 않습니까?
어, 엄청 큰데요, 정말.
그죠? 네.
네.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오, 네.
이혜영 고객님 맞으시죠?
아, 네, 제 이름 어떻게 아셨어요?
네, 상담 예약 남겨주셔가지고 확인했습니다.
아, 예약하길 잘한 것 같아요.
예.
<laughs> 네.
그죠?
네, 일 층부터 천천히 둘러보시겠습니다.
어, 따라가겠습니다.
네, 티비는 요즘에는 이제 백 인치까지도 나왔는데 거의 대체적으로 팔십삼 인치를 많이 보세요.
아, 집에서 작은 거 보다가 보니까 엄청 크고 화질도 엄청 좋네요.
맞습니다.
댁에 있는 티비가 테두리도 이렇게 두꺼운 걸로 이렇게 지금 현재 돼 있는 거거든요.
아, 요즘에는 리모컨으로 설정이 가능해서 말로 유튜브에 어떤 걸 틀어줘 이렇게 말하면 자동적으로 편안하게 고객님이 쉽게 할 수 있거든요.
예.
고객님이 좋아하시는 가수 있으세요? 네.
임영웅.
아,
임영웅 빠질 수 없죠.
유튜브로 임영웅 틀어줘.
오, 다 오네.
어, 아, 음. 진짜 음향 좋네요.
지금 인공지능 사운드가 있습니다. 인공지능 사운드를 끄면 기본 사운드.
어, 뭔가 확 달라지네.
아, 어, 네, 다르네요.
맞죠? 어른분들은 이제 딱 들었을 때 잘 안 들릴 경우가 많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인공지능 사운드는 알아서 에이아이가 드라마면 드라마, 영화면 영화 조금 더 맞춰서 고객님에게.
제가 드라마, 드라마 볼 때는 볼륨 키우는데 그런 거 안
그래.
맞아요.
해도 돼요.
맞아요.
이런 거 너무 좋다. 그냥 인공지능으로만 해놓으면 얘가 알아서, 그죠?
네.
뭐 찾기 어려우시잖아요. 그래서 뭐 인터넷으로 뭐 찾아줘 이러면은 알아서 검색도 해줘요. 작동해
마이크 버튼이 딱 있네.
아, 네네네.
보시겠어요?
누르고 한번 말씀해 보세요.
백종원의 요리 틀어줘.
오, 야, 곧, 오, 됐네.
어, 바로 인식되네요.
그리고 눈이 안 좋으신 분들은 핸드폰 안 만지고 거의 요걸로 조작해서 많이 하시죠.
네. 어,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핸드폰 하면 이렇게 목도 아프고,
맞죠? <laughs> 맞습니다.
응.
예, 화면도 작고 훨씬 쉽게 할 수 있네요.
그냥 말로 이렇게 하면 되니까.
화면도 크고.
맞습니다. 어른분들이 기계가 어렵다고 하는 게 아니라 좀 하나하나 배워보시면 되게 편리하게 쓸 수 있습니다.
어, 너무 좋은데요?
네. <laughs>
<laughs> 저희 집 너무 고물인데요? <laughs> 집에 있는.
요새 이렇게 휙휙 바뀌고 있어요. <laughs>
이쪽 앞쪽에서 에어컨 안내해 드려 보겠습니다. 또 십오 년, 이십 년 쓰실 텐데 기왕이면 이제 성능이 좋은 거 타워를 추천드리는 바고요.
그치, 그치.
아, 금액적으로 부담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슬림형의 뷰도 괜찮습니다.
음, 타워라 진짜 전기 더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훨씬 더 고객님이 전기세를 더 아껴볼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왜냐면은 가운데에서도 팬이 나와서 멀리 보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서큘레이터 같은 역할도 하면서 에어컨의 기능입니다.
아, 아.
건조기는 이쪽에 나와 있습니다.
어, 어.
딱 외관 보시면 어떠세요?
음, 되게 디자인이 심플해요.
거의 네, 요즘에는 어머님들이 가전제품을 쓰시기 어려우실 텐데 정말 심플한 조작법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표준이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렇게 인공지능 건조.
아, 인공지능.
거기도 인공지능이.
맞습니다.
아,
옷감을 이제 무게를 읽어서 자동적으로 이제 습도를 감지해가지고 시간이 자동적으로 계산되거든요. 돌려보시면 이불 그리고 소량 급속 빠르게 양말 같은 거나 이제 네, 어머님 그런 적 있으세요?
아, 소량 급수. 어, 침구 털기도 있네요.
아파트나 이런 데서 이렇게 털 때 창문 열어놓고 터시면 잘못해서 이불을 떨어뜨리는 수도 있고, 네.
털죠. 네. 그렇기도 하고 집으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리고 털면
먼지가.
털은 먼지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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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내가 다시 이렇게 늘어나는 수가 있고, 그렇다 보니까 그냥 이불 넣으시고요, 침구 털기 이렇게 하셔도 되게 깨끗하게 잘 털리세요.
오.
여기 와이파이 표시도 있는데 이것도 앱으로 돼요?
고객님 집에 맞습니다. 어른분들이 이제 아 이거 가서 맨날 확인하고 그 빈번하시기 어려웠잖아요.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확인하는 거.
지금은 끝나면 고객님 핸드폰 알림처럼 세탁물 꺼내세요, 끝났습니다, 이렇게.
아, 어디 외출하고 와도 되겠어요.
계산 좋아하겠.
<laughs> 돌려놓고.
그러니까. 자, 그럼 우리 고객님을 위한 맞춤 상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요즘에는 시니어분들이 제품을 관리하는 게 어려워서 이제 구독을 더 많이 찾는 지로 오시거든요. 그래서 전문가가 주기적으로 와서 관리해 주니까 좋고요. 두 번째는 에이에스가 무상으로 육 년 동안 가능하세요.
무상이 육 년이에요?
네, 그리고 계약 기간을 짧게 하시면 뭐 삼 년 동안 하시면 삼 년. 중요한 거는 지금 당장 아까 티비 사실 때 금액이 막 칠백만 원, 육백만 원 너무 부담스럽잖아요.
네.
목돈을 아끼는 합리적인 방법이 요겁니다. 이걸 시-, 솔직히 말로 들으면 잘 몰라요. 그래서 제가 영상 하나 보여드릴 텐데 이거 보시면 확 와닿으실 것 같습니다.
필터와 필터 장착부를 꼼꼼하게 씻어내는 세척 서비스는 물론 세척 후 말리는 동안에도 사용이 편리하도록 여분 필터를 무상 제공하고
꼼꼼하게 케어를 해주고 여분 필터까지 준다고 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세탁기 지금 통돌이 쓰시죠?
네, 저희 통돌이 쓰고 있는데 좀 좁아서 지금 건조기를 사면 그 설치 위치가 조금 애매할.
그래서 네. 요즘에 사전에 먼저 그 직원들을 보내가지고 환경도 측정할 수 있는 게 가능하거든요.
음. 네. 네.
설치 환경에 따라서 요거는 설치가 가능하시기 때문에 고객님이 편안하게 이용이 가능하세요.
아니, 오늘 정말 시니어 맞춤으로 설명을 정말 잘해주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너무 편리할 것 같아요. 오늘 여기 도착하면서부터 설명해 주시는 매니저분이 어려운 단어나 이런 것도 알기 쉽게 설명을 해주셨고요. 제가 궁금한 것도 많이 풀렸고 끝까지 제, 저를 케어해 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습니다.